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일주일 동안 잘 지내셨나요? 자, 먼저 인사 말씀 여쭙겠습니다. 꾸도나님 어서 오십시오. 오늘 1등 오셨네요. 박부인님 어서 오시고요. 문상철님, 메이플님 어서 오시고, 파워레인저님 어서 오시고요. 쪼쪼엄마님, 땡군마님 어서 오시고, 그 다음에 이경아님 어서 오시고요. 양총동님도 어서 오시고, 안영훈님, 백진숙님 어서 오십시오. <laughs> 고맙습니다. 백진숙. 수요일날 목요일날 기다려주세요. 고맙습니다. 근데 오늘 별로 안 오신 것 같은데요. 14분. 자, 오늘 우리가 이제 지상권에 대한 본격적인 내용으로 들어갈 거예요. 김영대님 어서 오십시오. 일단 우리가 지상권에 대한 갱신에 대한 부분을 좀 볼 건데, 요 지상권의 갱신을 보기 전에 먼저 지상권의 소멸을 좀 먼저 봐야 돼요. 자, 한번 보죠. 먼저 법조문을, 이한수님 강진 다녀오셨어요? 아유, <laughs> 그래요. 법조문을 먼저 볼게요. 285조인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지상권자는 지상권이 소멸한 때에는 건물 그 밖의 공작물이나 수목을 지체 없이 수거하여 토지를 원상에 회복해야 한다라고 민법 285조가 규정을 두고 있어요. 자, 이거 한번 기억해 두시고, 그 다음에 이제 비교할 게 있습니다. 자, 뭐냐면, 자, 보세요. 283조 1항입니다. 지상권의 존속기간이 만료한 경우 당사자는 계약으로 지상권 설정을 갱신할 수 있다. 당사자가 계약갱신을 체결하지 않은 경우에도 일정한 요건하에서 지상권자는 일방적으로 계약갱신을 청구할 수 있다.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자, 이걸 좀 구별하셔야 되는데 이걸 잘 정리하셔야 돼요. 자, 지상권이 소멸이 됐어요. 소멸하면 우리가 방금 전에 본 그 법조문에 따라서 원칙적으로 지상물을 수거하고 원상 회복해야 되거든요.
따라서 만약에 건물이 있다면 그 건물을 철거해야 되고요. 공작물도 제거해 줘야 되고, 그 다음에 수목도 파내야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생각해 보자고요. 자, 지상권이 소멸하게 되면 원상회복, 건물을 철거해야 되니까 지상권 설정자, 토지 소유자 입장에서 멀쩡한 건물을 때려 부시는 것이 아까울 수가 있죠. 따라서 지상권 설정자는, 토지 소유자는 때려 부시느니 나한테 팔라는 의미에서 지상물 매수를 청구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지상권자 입장에서는 괜히 그거 뭐 해야 돼요? 철거해야 되는 것이니까 안 팔 이유가 없는 거죠. 따라서 정당한 이유가 없는 한 거절하지 못하므로 요 지상권 설정자가 행사하는 이 지상물 매수 청구권도 거부하지 못한다. 법적 성질이 형성권이 되는 거죠. 자, 그럼 여기서 이제 이걸 원칙을 깔고 하는 거죠. 자, 근데 우리가 생각해 볼 것은 뭐냐면 요 소멸 사유가 대단히 다양해요. 뭐 지상권은 용익물권이니까 소멸시효 걸릴 수도 있고요. 아니면 포기할 수도 있고, 아니면 지료를 2년치를 안 냈다는 이유로 소멸 청구당할 수도 있고, 아니면 존속기간이 만료됐다는 사유로 소멸되는 경우도 있고, 여러 가지 소멸 사유가 있겠죠. 그 여러 가지 소멸 사유 중에서 한 가지 사유, 존속기간이 만료됐다는 사유로 소멸한 경우에는 예외적으로 꼭 원상 회복해야 되는 것은 아닙니다. 자, 존속기간의 만료로 소멸된 경우에 지상권자는 한 번 더 하자 갱신을 청구할 수가 있는 거죠. 그 갱신 청구에 대해서 만약에 지상권 설정자가 못하겠다라고 거부한다면 이제는 지상권자가 내 건물 사라는 의미에서 지상물 매수를 청구할 수가 있고요. 요 지상물 매수 청구권도 형성권이기 때문에 지상권 설정자가 뭐 하지 못하냐면 거부하지 못하는 거죠. 따라서 지상권자가 지상물 매수를 청구하는 것은 원칙이 아니라 예외이기 때문에 특별한 요건이 필요한 거예요. 첫째, 존속기간의 만료로 소멸돼야 돼요. 왜냐하면 다른 사유로 소멸하게 되는 경우에는 뭘 해줘야 돼요? 원상 회복을 해줘야 되니까요. 두 번째, 갱신 청구했다가 거부해야 됩니다. 거부당해야 됩니다.
따라서 만약에 존속기간의 만료로 소멸됐다 하더라도 바로 지상물 매수를 청구할 수는 없다는 거 주의하시기 바라고, 제가 위에 요거부터 쓰는 이유는 뭐냐면, 우리가 공부하다 보면 참 특이하게도 요거를 원칙과 예외를 뒤바꿔서 기억하시는 바람에 엉뚱하게 틀릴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고요. 다시 말씀드립니다. 지상권이 소멸하게 되면 원칙적으로 원상회복해야 되는 거다. 따라서 토지 소유자인 지상권 설정자는 때려 부시느니 나한테 팔라는 의미에서 지상물 매수를 청구할 수가 있고요. 형성권이기 때문에 지상권자는 정당한 사유가 없는 한 거부할 수 없는 거고요. 다만 여러 가지 소멸 사유 중에서 <clears throat> 존속기간의 만료로 소멸되고 갱신 청구했다가 거부당한 경우에는 이제는 지상권자가 내 건물 사라는 의미에서 뭘 청구할 수 있는 거죠? 지상물 매수를 청구할 수가 있고요. 이것도 형성권이기 때문에 뭐 하지 못하는 거죠? 거부하지 못하는 거죠. 여러분 하나 질문 드려볼까요? 요 지상권자 행사하는 이 갱신 청구권은 형성권일까요? 아닐까요? 여러분들? 형성권일까요? 아닐까요? 지상권자 행사는 갱신 청구권은 형성권일까요? 아닐까요? 여러분들? 형성권일까요? 아닐까요? 이한수님은 강진 어디 갔다 오셨어요? <laughs> 문상철님 형성권. 질문 드리길 잘했네요. 문상철님 형성권이 아니다. 그죠? 파워레인저님 아니다. 이한수님은 형성권이다. 땡군마님은 아니다. 주작상 갔다 오셨구나. 이경아님은 아닙니다. 답변을 별로 안 하시네. <laughs> 백진수님은 아닐 것이다. 아니죠. 그러니까 우리가 형성권이라는 것은 승낙을 받지 않고 일방적으로 행사하는